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오늘만 살아요?
음, 오늘만 살려고요. 예, 급은, 급훈으로 바꾸려고.
애들 뭐, 아, 애들은, 애들은 앞으로 탄탄한데?
<laughs> 저는요? 가치성장 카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virtue 있죠. virtue. V I R T U E, virtue, 미덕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하나씩 뽑을 건데, 우리가 어쩌다 보니까 월금이 아니라 수화로 살고 있잖아요. 어, 우리가 이 주에 한 번씩 보다 보니까 그냥 이 주에 한 번씩 뽑는 걸로 해서 얘를 여러분들이 뽑고 이번 주에 뽑은 것을 이 주 동안 실천을 할 건데, 우리가 이과생이잖아. 근데 이과생들도 대학교에 면접을 가면 면접관들한테 이제 우리 학교 선생님께서 직접 들은 얘긴데, 어떤 학생을 원하시냐라고 물었을 때 이과생이어도 인문학적 소양이 있는 학생을 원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보통
어렵고 어렵고 저것도 어렵고.
안녕. 저번에 드린 프린트 가지고 계시죠? 이 회. 우리 저번 시간에 하영이, 명윤이, 희수는 발표를 안 했어.
네.
그지? 그럼 해야겠네.
네.
씨의 십과 로그 에이비씨 X와 같다고 했기 때문에 K는 으로 설정을 해주면 에이케이는 이, 비케이는 오, 씨케이는 십, 에이비씨의 K제곱은 X와
그럼 나누기니까, 나누기면 얘네끼리는 뭐로 바뀐다? 마이너스. 오케이, 빼기로 바뀐다. 마이너스로 바뀐다. 이렇게 바뀌니까요. 로그 십은 일이고요. 빼기 로그 이. 그래서 로그 이는 많이 알고 있듯이 영 점 삼공일공 거의 주죠.
해주세요. 금요일날 발송해주세요. 네.
오, 맛있겠는데?
애들 많이 친해졌어요, 그래도.
얼굴?
응, 애들끼리.
몇 번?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는 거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모두 잊고 살아가라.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이거 아무렇지도 않던데. 이거 이거 뭐 지우라고 그러는데 하겠어. 이거
안녕하세요.
때는 양수일 때 두 개의 실수의 개수를 가지고도 C처럼 나왔습니다.
영보다 작을 때는 한 개. 이렇게 기억하는 거였죠. 이거였죠. 그리고 하나만 더 보자면 여기서 x값을 리얼로 구하여라 라고 할 때는
이거 안 할 거라고. 어, 그럼 이거 네, 네,
소고기 덮밥 정식. 맛있겠군.
안녕하세요.
저 아이스 라떼 두 개 주세요.
네. 여기 카드 올려놓을게요. 네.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어, 나 아닌데. 어, 왜 울리지? 오늘은 아니신데.
음, 이건 안 해도 되지? 네, 일단은 안 해주셔도 돼요. 예.
십의 알파 제곱은 사이기 때문에 계산하면 삼분의 칠이 나옵니다.
네, 잘하셨어요. 저 첫 줄 되게 잘 쓰셨죠? 저 첫 줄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로그 막 이백칠십삼 이런 거 나와도 걔는 로그 백부터 로그 천 사이다만 알면. 아, 햄도 있다. 음, 음, 괜찮군. 안녕히 계세요.
헤헤헤.
녹화 중이에요?
네.
<laughs> 오늘 크리스탈 쌤을 소개해야겠다.
누가 본 겐지.
<laughs> 채통을 지키셔야죠. 교사의 품위에 어긋나면 유튜브. 응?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응?
기존에 있는 동아리도 있고 새롭게 창설된 동아리도 있는데요. 여기서 동아리에 관련된 정보를 얻고 직접 신청하시면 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통닭, 마늘치킨.
맛있겠다.
누가 반박 한 입에 던졌어.
맛있나 보다. 잘 샀네.
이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너 내가 새로 가져온 티 안 가져왔지?
주차장이 완전 꽉 막혔어요. 언제 다 내려가죠? 아, 역시 토요일은 좀 다니기 힘든 것 같긴 해요.
말도 하는 거야?
오디오는 따로 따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돌아다니는구나 저렇게.
여기 지금 있었는데 뺏겼네. 그러네. 아, 근데 덥다. 여기 우리는 괜찮은데 할아버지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그래?
저번에 있었는데.